안녕하세요, 김희진입니다.
안녕하세요, 천재환입니다.
안녕하세요, 박세혁입니다.
안녕하세요, 김재열입니다.
우리나라 고유의 명절, 네, 한가위입니다, 여러분.
한국 명절인 또 추석을 맞이하게 됐는데
이번에 추석 연휴 또 굉장히 긴 걸로 알고 있는데
가족들끼리 오랜만에 또 모이는 시간을 갖게 되었으니까
보름달처럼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시고
이번 추석 가족들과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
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시길 바랍니다.
또 휴게소 들리시면 또 호두과자 하나 사 먹고 오징어도 사 먹고
너무 과음 과식은 하지 마시고
배탈 나지 않게 조심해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
좋은 시간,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드시길 바라겠고요.
좋은 분위기 속에서 행복하게 가족들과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차들이 많으니까 운전 사고 안 나시게 항상 조심하시고
안전운전 하시고 귀경길 차 막힐 텐데 졸음운전에 유의하시고 행복한 시간 가족분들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
연휴 기간 홈 경기 관람하러 와주시고
저희 야구 또 튼튼히 봐주시면서 응원해 주시면 좋겠고요.
추석 연휴 기간에도 경기는 계속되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고 또 집에서 응원 많이 해주시면 좀 좋은 경기력으로 행복할 수 있도록 잘 해보겠습니다.
야구장에서 만나요.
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 집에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가세요.
<laughs> 추석 잘 보내세요.
풍성한 한가위.
한가위 되세요.
풍요로운 한가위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풍성한 한가위 되세요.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.
풍성한 한가위 되세요.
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.